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오늘은 이 노트북을 한번 분해를 해가지고 살짝 수리를 할 건데요. 별건 아니고 지금 현재 이 노트북을 구입한 지 한 2년이 넘었어요. 2년이 넘어가지고 지금 여기 노트북에 이제 CPU 온도가 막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의 뭐 100도를 찍는 경우도 있고 이래가지고 CPU에 제가 봤을 때 이 써멀 그리스라는 게 이제 다 굳어서 더 이상 열 전도율이 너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아니면 혹은 팬에 이게 먼지가 너무 많아 가지고 이 쿨링이 잘 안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아마 이거를 완전 분해를 해서 그 CPU 있는 부분까지 보면은 어떤 증상인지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거기다가 이제 써멀 그리스를 발라 가지고 이 노트북의 CPU 온도를 최대한 떨어뜨릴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는 이제 델의 이제 17인치 7710이라는 모델인데요. 우선 거의 대부분의 노트북 회사들이 자기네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 노트북을 정상적으로 분해할 수 있는 매뉴얼이 다 있습니다. 그거를 혹시 만약에 분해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따라서 그거를 받아서 이제 따라 해 주시면 돼요. 아주 간단해요. 자, 그럼 우선 여기 뒤에 이제 배터리 커버를 이제 제거를 하고, 이제 배터리 커버죠. 얘가 이제 배터리인데 얘가 배터리가 이렇게 누르면은 나오게 돼 있죠. 배터리 커버를 이제 배터리를 빼내고 여기 파워 버튼을 한번 눌러 가지고 남아 있는 이 잔류 전기를 소진을 시켜주는 게 좋아요. 이게 1초, 2초, 3초, 4초, 5초, 5초 정도 이렇게 눌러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잔류 전기가 거의 다 나갔다고 보면 되고, 얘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조립이 되어 있어요. 얘는 이제 하드디스크죠. 이거는 저기 회사마다 다 틀려요. 이거는 회사마다 다 틀리니까 거기 맞춰서 하시면 되고, 이 드라이버로 얘를 풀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하드디스크가 나오는데, 여기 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전부 H, H, H라고 써 있는 거는 이제 다 하드디스크, H 하드디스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다른 문자 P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다른 의미가 이렇게 다 있게 분해하기 쉽게 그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우선 위에 있는 이제 상판을 이제 분해를 상판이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분리가 되죠. 지금 얘는 이제 SSD 드라이브 M.2죠. 얘가 이제 두 개가 이제 들어가게 돼 있고, 램 슬롯이 여기 두 개 있고, 키보드 밑에 두 개 있어요. 이거는 이제 거기 WW1 이게 그 랜 카드 이제 따로 추가로 다는 그런 부분이고, 요게 이제 아마 키보드 라인일 거예요. 이게 뭐 키보드에 보면은 이제 trackpad가 있잖아요. trackpad가 얘는 이제 그 빨콩이라 그래가지고 있는 그 델, 그 뭐야, 싱크패드 델 그 빨콩 같은 거, 그거 따라 하는 게 있고, 그냥 일반 trackpad가 있어서 이게 두 개가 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얘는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얘는 원래 슬롯이 없는데, 얘가 아마 그 다른 옵션이 있는, 같은 노트북 모델에서 다른 옵션이 있는 그 모델에 이제 장착되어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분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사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나사들을 잊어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세트로 파는 이런 예비 나사가 있어요. 이거 아주 싸거든요. 예비 나사 세트 이렇게 구입해 놓으시면 마음의 안심이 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flexible 케이블을 끊어 먹거나 이러면은 아주 아주 골치가 아파요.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렇게 분리를 해줍니다. 해주고 나서 이제 키보드 쪽을 분해를 해야 돼요. 키보드 쪽을 분리를 해야지 되는데, 여기 보면 원래 얘가 이제 빨콩이 있던 자리인데 이게 갈고 쳐가지고 제가 빼냈어요. 그냥. 얘를 여기 나사 홈이 보이죠? 요 나사 홈을 끄집어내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아이폰 뜯는 도구, 아주 싼 거예요. 중국산. 아이폰 뽑는 도구에 보면은 요렇게 이런 거를 쉽게 제거할 수 있는 툴이 있어요. 툴을 이용을 해가지고 키보드 위에 이 커버를 제거를 하면은 요 밑에 나사가 있어요. 그 나사를 또 제거를 하면은 이게 키보드가 이게 완전히 조립된 상태로 여기 나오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또 분리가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되죠. 요 커버가 분리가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나사가 있어요. 나사. 이렇게 제거를 하면은 아까 여기 붙어있던 flexible 케이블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Flexible 케이블이 지금 걸렸어. 여기 보면은 flexible 케이블이 걸렸죠. 이거 확 잡아 당기면은 여기 얘가 확 뒤집어지면서 완전 망합니다. 침착하게 자, 빠질 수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키보드 모드요. 키보드 모듈이 완전히 분해가 됐어요. 먼지가 장난 아닌데 이거 먼지를 좀 틀어가지고 그렇게 재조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품 하나가 완전히 망가진다 그러면은 얘네들 다 따로 팔거든요. 그냥 사다가 갈아 끼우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램 슬롯이 있어요. 여기 램 슬롯. 이 램 슬롯 커버. 이렇게 램이 두 개 더 들어가 있죠. 이게 총 64기가 들어가 있는 컴퓨터예요. 지금 나사가 다 빠졌는지 체크. 아, 굉장히 빠졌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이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게 CPU, 여기 컴퓨터에 달린 CPU고 얘가 이제 그래픽 카드예요. 그래픽 카드.
이 그래픽카드는 이제 MXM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노트북에 들어가는 그래픽카드 폼 세팅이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 완전 표준이에요. 그래갖고 이런 워크스테이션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이 그래픽카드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꾸거나 뭐 다른 걸로 교체할 수도 있어요. 이게 딱 요 사이즈에 딱 맞게 나와요. 전부 다. 그러니까 여기 메인 GPU는 딱 요 위치에 놓고 하는 규정이 다 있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뭐 핀 개수라든지 해가지고 다 또 MXM 얘가 거기 포맷이 몇 가지가 있어. 폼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요거보다 좀 작은 거가 있고, 요렇게 여기 풀 사이즈예요. 이게 풀 사이즈. 그거는 조금 찾아보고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쿨링 팬인데 이게 히트 싱크가 달려가지고 여기 뒤에 보면은 숫자가 달려 있어요. 이 숫자대로 나사를 쪼으라 뭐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이 쿨링 팬을 조금 청소를 하고 뒤에 이게 써멀 그라스 지금 상태를 한번 보면은 얘가 써멀 그라스 상태가 아직 거기 보면은 여기 아직 굳지는 않았어요. 굳지는 않았는데 얘를 다시 도포를 해가지고 제대로 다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CPU 상태가 정확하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좀 확대를 해서 보면은 지금 이게 100도씨가 넘는 열이 여기 보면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살짝 그 열에 의한 손상의 이제 패턴이 좀 보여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CPU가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닦았는데 요 위에 이제 열로 손상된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복구할 방법이 없어요. 이건 어쩔 수 없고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만 해도 아주 신기합니다. 원래 CPU가 이런 모양인데 거기 지금 일반 데스크탑용 CPU는 위에 거기 커버가 그 쇠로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죠. 그 커버를 따내는 걸 뚝따라 그런다. 뚝따. 뚜껑 따기. 뚜껑 따기 하면은 요런 뭐 원래 CPU 코어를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GPU 코어죠. 엔비디아 이게 K3100M. K3100M, 그 쿼드로 K3100M이고 이제 이게 메모리 잭이 이렇게 쭉 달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뜯었으니까 여기를 이제 깨끗하게 청소를 한 다음에 이제 다시 써멀 그리스를 바르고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청소는 다 했고, 여기 이제 써멀 글라스를 발라주면 되는데, 얘가 이제 정상인지 테스트 한번 짜보고 여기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손이 닿지 않게 자, 짜줘야 되고요. 얘는 일반 CPU에 비해서 굉장히 작으니까 써멀 글라스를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 너무 많이 바르면 완전 역효과가 납니다. 아주 완전 여기 도포될 수 있을 정도로만 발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완전히 깨끗하게 처리한 얘를 다시 조립을 해줍니다. 조립을 하면서 그대로 그대로 얘가 이 압력으로 이 CPU랑 이 모든 게 눌리는 시스템이니까 그대로 눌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숫자대로 얘를 이제 조립을 해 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한 번에 너무 많이 쪼으지 말고 적당하게 일단 쪼아줍니다. 1, 2, 3, 여기가 4, 그 다음에 5, 6, 7, 8, 다시 1, 2, 3, 4, 5, 6, 7, 8, 다시 1, 2, 3, 4, 5, 6, 7, 8. 이 정도 토크로 쪼아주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손으로 다시 한번 토크를 손의 감각으로 맞춰가지고 쪼아주도록 하겠습니다. 1번. 네. 이렇게 이제 하면은 이제 목표했던 이제 모든 청소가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끝났으니까 이제 다시 재조립을 해주시면은 됩니다. 재조립을 해주면은 다 끝났어요.
네. 일단 부팅이나 뭐 이런 건 전혀 문제없이 다 잘 되고요. 하드디스크도 다 정상적으로 다 들어왔고, 자, 이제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 소음이 살짝 줄어든 것 같으니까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벤치마킹을 이거 GPU OpenGL인데 이거 하면서도 한 66도, 최대 이제 한 66도, 60도 정도에 이제 되고요. 최고가 원래는 100이 넘어갔었는데 최고가 지금 82 정도 찍혀 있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요거 OpenGL 끝나고 이건 GPU를 이제 중심으로 테스트하는 거죠. GPU 온도는 안정적이에요. 49도 정도, 49도 정도까지 올라가고 이렇게 있는데 점수를 한번 보고 보겠습니다. 네, 91.78프레임 정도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CPU를 한번 갈고 보겠습니다. CPU. 네, 이제 이거는 여기 뭐야, 코어가 4개밖에 없는 CPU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런 multi-thread에 최적화된 이런 프로그램에서 빠르진 않지만은 그래도 전에보다 많이 빠른 것 같아요. 지금 온도가 91도까지 올라갔어요. 92도. 근데 아직 100도는 안 올라가는 거 보니까는 크게 조금 전보다는 조금 개선이 된 것 같아요. 한 10도 정도. 100도를 안 찍으니까 그나마 다행인데 이게 CPU 온도가 엄청 높긴 높네요. 지금 팬도 지금 최고 속도로 돌고 있어요. 팬도 최고 속도로 돌고 있고 90도인데 마찬가지로 코어 1번, 1번이랑 저기 3번, 1번, 3번이 코어가 온도가 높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100도를 안 찍으니까 그나마 그게 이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거의 이제 CPU 로딩이 100% 정도 될 것 같은데, utilization, 아, 지금 끝났네. 네. 이렇게 이제 다시 하면은 다시 온도가 급속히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641 정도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비교해서 요거 다시 이거를 키고 점수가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테스트하면서 최고 온도 93도까지 찍었는데 그 이전에 100도 넘어가는 거에 비해서는 많이 양호해졌어요. 그리고 지금 보통 이렇게 CPU 사용률이 한 50%, 45% 될 때 이제 한 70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요 정도로 해가지고 조금 개선 효과는 있었다. 한 10도 정도 온도가 내려가는 개선 효과가 있었네요. 이 노트북 이게 설계가 그렇게 방열에 최적화된 것 같진 않고, 제가 봤을 때 이 CPU가 이미 방열에 어떤 문제가 조금 생긴 것 같아요, 이미. 그래서 아마 앞으로 한 1, 2년을 못 버틸 것 같긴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87%, 95%까지 여기 CPU 사용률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83도까지 올라가요. 83도, 100%. 지금 100%까지 올라갔는데요. 요 정도 온도 오면은 거의 이전에보다는 훨씬 더 양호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노트북이 오래되면은 써멀 그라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노후화 돼 가지고 걔네들이 굳어서 제 성능을 못 발휘하기 때문에 온도가 살짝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될 경우에 여러분도 매뉴얼을 보시고 한번 이렇게 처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신이 없으시면은 그냥 AS 센터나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하다가 또 완전히 조립도 못하고 이러면은 그대로 들고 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럼 이렇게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